용사, 내 예상을 뛰어넘는구나. 시끄럽다. 이 기나긴 전쟁도 오늘로 끝이다. 덤벼라. 가소롭구나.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. 자만하지 마라. 결투다. 널 지옥으로 보내주마. 이미 지옥인데. 용사여, 착각하는 모양인데 아무리 발악해도 소용없다. 어차피 너의 칼날은 나에게 닿지 않아. 왜지? 마법이라도 쓴 거냐? 아니, 그냥 멀어서 그렇다. 이 거리에선 공격이 닿지 않지. 그럼 내가 다가가면? 그럼 닿는다. 물론 닿아도 상관없다. 어차피 넌 이곳에서 원래 실력을 쓸 수 없어. 느껴질 텐데 슬슬 몸이 무겁지 않나? 그러고 보니 정말이군. 무슨 짓을 한 거냐? 공기 중에 독이라도 풀었나? 아니, 그냥 더워서 그렇다. 요즘 같은 날씨에 야외 활동을 하다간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지. 물을 자주 마시고 야외 활동을 피하는 게 좋다. 어때? 슬슬 현기증이 나고 목이 마르지 않나? 그럼 너도 그런 거 아닌가? 그렇다. 말장난하지 마라! 너도 진심으로 임해라. 나는 마왕이다. 손에서 마가 나온다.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건강에 좋지. 재미없다. 그만해라. 그리고 마는 참마라고도 불린다. 뭘 하려는 거냐? 인사해라. 나의 검 참마도다. 들어본 적 있다. 지옥 참마도. 그 검 뭔가 있군. 보기에도 보통 검이 아닌데 이 검은 지옥 참마도다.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건강에 좋지. 아니, 검 능력이 뭐냐고. 그런 건 없다. 사실 검도 아니다. 그냥 검 모양 마다. 고작 마 쪼가리로 나와 싸우겠다고. 오냐, 덤벼라!